안녕하세요, 연주입니다. 오늘의 daily color는 에뛰드 제품과 모디 그리고 브이디엔 제품을 사용해봤어요. 실내에서 찍으니까 은은한 느낌. 펄감이 예쁜 제품들이에요. 태양광 밑에서는 완전 반짝반짝. 이 제품은 네이비에 자글자글한 펄이 있어요. 먼저 베이스에 블랙 컬러를 깔아주고 그 위에 핑글핑글을 발라줬어요. 별똥별 소원 같은 경우는 브라이트 바이올렛이랑 코발트 블루 느낌의 펄이 들어가 있어서 오명 컬러예요. 손톱 끝부터 그라데이션으로 살짝 발라줬어요. 립 틴트처럼 생긴 이 제품은 양쪽으로 이렇게 같이 사용하면 예쁜 컬러랑 글리터 조합으로 나왔어요. 신기함. 근데 쓰기는 좀 불편한데 이번에는 각 손가락의 윗부분에 이 제품으로 데코레이션하고 약지의 모디 스파클링 화이트 제품이랑 함께 사용해주었어요. 그런 다음 이니스프리 퀵 탑코트 제품으로 마무리! 아트를 한 지 좀 돼가지고 광이나 매끈매끈은 많이 죽었는데 도톰하게 올려도 꽤 빨리 말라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. 반짝반짝! 글리터 컬러 같은 경우는 별다른 스킬 없이도 예쁘게 nail 아트 할 수 있어서 자주 소개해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반짝반짝! 오늘도 예쁜 손으로 안녕!